네, H2O가 물인가요? 예, H2O가 흘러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깜짝이야. 아, 네, 잠깐 놓쳤어요. 네, 찾았습니다. 가치가 없는 낮은 가치의 곡물로부터 높은 가치의 once는 crops를 받았겠죠? 곡물로까지. 아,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여기에 물 주느니 여기에 물 주는 게 낫지 않겠냐. 가치라고 하는 거니까 경제적 가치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돈 문제 때문에 H2O 물이 이 곡식들한테는 덜 주고 얘는 더 주더라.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낮은 가치 곡물을 하는 농장을 침체된 농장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예, 침체된 농장은요, 팔고 있는 중이었어요. 물 권리를요. 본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물 권리를 어디에다 팔아버리냐면 생산성 높은 거죠. 우리 B에 해당되는 애들한테 파나 봐요. 그리고 빨리 성장하는 도시에다 판대요. 돈 주고. 바로 나올성 싶어서 <laughs> 답이 와봤어요. 다음. 시민들은요, 좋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물 민영화를 경계해야 하는, 네, 저의 착각이었어요. 네, 아, 없어요. 네, 경계. 민영화예요. 하는, 민영화를 경계하는 좋은 이유가 있지만, 민영화 싫어요 라는 이유가 있지만, 아, 왜 고민을 하냐면, 민영화가 있으면 민영화 전이 있잖아. 그럼 국가 소유인 거잖아. 내 상식으로는 국가가 물을 제공할 때는 가격이 싼 거야. 내 기준으로는, 상식으로는. 민영화가 된 물이 비싸지는 거야. 그래서 시민들이 민영화를 싫어하지만 민영화를 해야 돼요. 이거잖아. 그럼 민영화를 해야 되는 건 가격을 높여야 되는 이유 아닌가? 그러니까 이것 때문 아닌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 오케이. 그런 이유인 것 같아. 조금만 더 읽고서 그냥 답을 찾을게요. 얘는 PP예요. 습하면서도 초록색 기후. 습하니까 초록 식물이 많은가 보죠, 뭐. 이 기후에 성장한 음식은 점차 현재 진행형의 수동태 이렇게 되네요. 그죠? 현재 진행, 그 다음 수동태. 여기 부사 들어간 거고. 어디로 수출되고 있냐면 건조하고 갈색 지역으로 하고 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되거든요. <clears throat> 물이 많은 지역에서 재배된 음식이 물이 적은 지역으로 수출되고 있다. 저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예, 쉼표 ing니까 분사구문 allow 목적어 to겠죠, 당연히.
그들의 물이 예, 식용물로 보존되도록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건조한 지역 애들이 얘를 수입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에다 물을 줄 수가 없으니까 곡식에 그 식용으로 써야 되니까 이 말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 두 번째 포, 세 번째 포 이런 것 같아요. 여기를 위해서 또 대수층의 수준을 유지하고 싶어서 또는 다른 기타 우선순위의 사용도를 위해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댄스라고 하는 거를 찾아봤어요. <laughs> 도대체 뭔 얘기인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사전을 찾으니까 피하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Dance around가. Dance around가 뭐뭇을 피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해석이 안 되잖아. 춤을 추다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물의 가격을 매기는 문제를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의 가격에 대한 이야기 하면 아우 하지마 하지마 이런 경향이 있더라라는 거죠. 가격 매기는 거에 대한 in a way 하니까 방식으로 희소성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자, 희소성을 반영한다? 이걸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clears throat> 희소성이 들어가게 반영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따라서 희소성을 반영하는 방식, 즉 가격을 올리는 방식으로 물의 가격을 매기는 문제는 싫어하더라라는 거지. 그러나 그랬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람들이 싫어하지, 아, 한 줄 더 읽었어야 되는구나. 물이라고 하는 것이 필수 자원이기 때문에 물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 가치가 있으면 안 돼. 즉 민영화를 하면 안 돼 이 말인 거야. 말하자면 석유처럼 민영화하면 안 돼. 효율적으로 그것을 사용하고자 하는 어떠한 가격의 유인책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종종 물을 낭비해. 그러니까 민영화에 반대하지만 물 낭비를 막으려면 가격을 올려야 돼. 이거네. 한번 찾아볼게. 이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렇게 하면 되지. 쉬우면 그냥 넘어갈게. 오케이.